오늘의 역사 시간입니다. 8월 3일, 오늘은 또 어떤 일들이 있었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을 통해서요, 과거 이날에 좀 중요했던 순간들을 짚어보고 그 의미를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져보죠. 먼저 시간을 좀 많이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1492년 8월 3일. 이날은 정말 세계사의 물줄기를 바꾼 뭐랄까 중요한 출발점이었어요. 바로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스페인 팔로스 항을 떠난 날이죠. 산타마리아호 같은 배 세 척으로 항해를 시작했고요. 보내주신 자료 중에 그의 항해일지가 있잖아요. 그걸 보면 그냥 새로운 항로 개척 이걸 넘어서서요. 동방의 향신료나 황금 같은 아주 구체적인 경제적 목표가 있었다는 게 뚜렷하게 드러나거든요.
아, 그 항해 일지 자체에 그런 경제적인 동기가 명확했다는 거군요. 네, 단순히 발견이라는 그 측면 말고도 당시 유럽의 어떤 경제적인 열망이 그 시작부터 큰 영향을 미쳤다는 거네요. 흥미롭네요.
그렇죠. 네, 이 항해가 결국 10월에 아메리카 대륙 발견으로 이뤄졌고요. 유럽의 세계관 확장뿐만 아니라 뭐 이후에 자원 확보 경쟁이라든지 식민지 시대를 여는 그런 서막이 된 거죠.
정말 역사의 큰 흐름을 바꾼 날이네요. 그럼 같은 8월 3일인데 시기를 훌쩍 뒤로 넘겨서 20세기 한국사로 가보죠. 격동의 시기였죠.
그렇습니다. 아주 격동의 시기였는데요. 1950년 8월 3일은 한국전쟁 초기 그 가장 치열했던 시기 중 하나예요. 바로 낙동강 방어선 전투가 벌어진 날 중 하나입니다. 이것도 보내주신 자료들, 그러니까 당시 참전했던 군인들의 회고록이나 전투 보고서 같은 걸 보면요. 아, 정말 생생해요. 북한군의 그 파상 공세 속에서 부산 교두보를 지키려고 얼마나 필사적으로 저항했는지가 그려지거든요.
아, 그 보고서들의 내용을 보면 정말 절체절명의 순간이었겠군요. 네, 단순히 지도만 보는 거랑은 확실히 다르겠어요. 현장의 그 절박함이 그대로 전달되는 느낌이랄까요?
맞아요. 이게 단순히 뭐 전술적인 중요성을 넘어서서 정말 나라의 존망이 걸린 그런 절박함이 느껴지죠. 실제로 이 방어선이 성공하지 못했다면 그 이후의 반격은 아예 상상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네, 정말 중요한 전투였네요. 조금 더 시간대를 현대로 옮겨서 80년대 한국 사회 변화와 관련된 8월 3일 모습은 어땠을까요? 관련 자료들도 있었는데요.
네. 1987년 8월 3일. 이날은 그 6월 민주항쟁의 동력이 노동 현장으로까지 이어진 그런 중요한 시점이었습니다. 보내주신 그 당시 신문기사나 여러 분석 자료들을 보면요. 현대자동차나 대우조선 같은 주요 사업장에서 노동자 파업이 있었잖아요.
이게 단순히 임금 협상 문제를 넘어서서 민주화 요구라든지 노동권 신장 같은 더 큰 사회적 흐름하고 맞물려 돌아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노동운동하고 민주화 운동이 결합되면서 당시 사회 변화의 어떤 큰 동력이 되었다. 이런 점을 자료들이 보여주는 거군요.
네, 특히 그 자료들은 학생이나 시민사회 그리고 노동계가 어떻게 서로 연대해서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사회 변화를 압박했는지 그런 과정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다시 시야를 좀 넓혀서 세계사로 가보겠습니다. 20세기 초 강대국간의 갈등이 폭발하는 순간도 8월 3일과 관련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1914년 8월 3일. 이날 독일이 프랑스에 선전포고를 했어요. 이미 러시아와는 전쟁 상태였던 독일이 이제 서부 전선으로 확전을 감행한 거죠. 이것도 보내주신 자료들, 당시 각국의 외교 문서나 선전포고문들을 좀 보면요. 그 복잡하게 얽혀있던 동맹 관계가 어떻게 그렇게 연쇄적인 군사 행동으로 이뤄졌는지 그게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아, 그 선언 하나가 그렇게 큰 파장을 불러왔군요.
네, 정말 이 선언 하나로 제1차 세계대전이 전 유럽, 그리고 나아가서 전 세계를 휩쓰는 그런 총력전으로 치닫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죠. 그 문서들을 보면 정말 상황이 불가피했나 싶기도 하고요.
탈험의 시작부터 전쟁의 위기, 또 민주주의와 노동권을 향한 외침, 그리고 세계대전의 확전까지. 와, 8월 3일 하루에 정말 다양한 역사의 변곡점들이 담겨 있네요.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통해서 보니까 각 사건들이 그냥 연표상의 점이 아니라 서로 다른 시대와 장소에서 인간 사회의 어떤 열망과 갈등, 그리고 중대한 결정들이 교차하는 그런 지점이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이렇게 특정 날짜를 중심으로 해서 관련 자료들을 좀 깊이 들여다보면 역사의 단편들이 어떻게 서로 연결되는지, 그리고 그게 현재 우리에게 어떤 질문을 던지는지 이런 걸 새롭게 발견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아까 함께 본 자료 중에 잠깐 언급됐지만 네스토리우스 추방 435년이라든지 영국 내전 1645년, 또 영국이 인도를 직접 통치하기 시작한 것 1858년, 니제르 독립 1960년 같은 또 다른 8월 3일의 기록들도 있었잖아요. 이런 각각의 사건들이 다 인류가 걸어온 길의 또 다른 이정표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과거를 이해하는 데 조금이나마 좀 새로운 시각을 더했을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가 그냥 보내는 이 평범한 하루도 먼 훗날에는 또 어떤 의미를 가진 날로 기억될지 모를 일이죠. 다음에 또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